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치입니다. 오늘은 파이썬 쓰레드 일곱번째 시간입니다. 사실 일곱번째 시간으로 쓰레드 이야기를 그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예측을 잘못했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Semaphore라고 하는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emaphore라고 하는 개념, 그 말을 들으니 왠지 좀 어려워 보이시죠? 실제로도 좀 어렵습니다. Semaphore라고 하는 개념은 네덜란드의 컴퓨터 과학자였던 에러츠 데이크스트라라고 하는 분께서 만들어낸 개념으로 어떤 그 경계점을 두고 그 경계 안에서만 동작하도록 하는 그런 개념을 데이크스트라 분께서 만드신 거죠. 그걸 파이썬에서 구현한 것이 파이썬 클래스의 그 threading 모듈에 있는 Semaphore라고 하는 클래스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임의의 함수 하나를 만들어서 총 5개의 thread를 미리 만들어 놓도록 해둔 게 있습니다. 이 코드를 실행을 하면 thread store라고 하는 리스트에 5개의 thread를 만들어서 넣어 놓고 나중에 이제 그 thread store를 반복하면서 thread를 시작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느 그 thread가 현재 동작 중인지 아닌지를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한번 실행해서 봐도 그렇죠. 네. 그래서 각각 hello, hello thread, hello thread, hello thread 그러는데 이걸 구분하려면 방법은 하나 더 있겠죠. thread마다 실행하는 함수를 다르게 주면 뭐 이런 부분을 피해갈 수 있겠지만 threading 모듈에는 굉장히 좋은 함수가 하나 존재합니다. 어떤 함수가 존재하냐면 자기가 현재 실행 중인 그 쓰레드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 함수가 존재합니다. Threading 모듈에 current thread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함수를 호출하기만 하면 지금 실행 중인 thread의 정보를 들고 올 수 있어요. 자, 이제 했으니까 지금 hello thread를 찍는 그 thread가 어떤 몇 번째 thread인지 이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thread에 있는 getName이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method에 아무런 인자도 제공하지 않고 이렇게 실행을 하면 현재 실행되고 있는 thread를 이렇게 1, 2 앞에 이렇게 찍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별도의 이름을 제공하지 않으면 파이썬 thread는 대문자 T, 그 다음에 나머지는 소문자, 그리고 마이너스 숫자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thread의 이름을 제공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어쨌든 실행해서 결과를 보셨잖아요. 그런데 thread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봐야 의미가 없어요. 네, 무슨 소리냐면 딱 필요한 만큼만 만들어야 하고 그 필요하지 않은 쓰레드, 물론 뭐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한꺼번에 막 들어온다고 하면 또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 케이스에 모두 해당하는 쓰레드 다 만들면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죠? 네, 사실 프로그램보다는 컴퓨터 운영체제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거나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애들은 네, 그런 것들을 모두 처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하드웨어 성능에 따른 거긴 하지만 하드웨어 성능을 높이려면 당연히 돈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해진 만큼의 그 경계선을 어느 정도 제한해 둘 필요가 존재합니다. 네. 바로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Semaphore 클래스입니다. 자, Semaphore 클래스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threading 모듈에 있고요. 네, threading 모듈에 대문자로 semaphore라고 이렇게 써줍니다. 자, 이렇게 써주고 이걸 초기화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초기화를 해줘요. 초기화를 해줬으면 당연히 이 semaphore가 5개의 thread에 모두 전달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args 인자를 써서 semaphore를 모든 제가 잘못 썼네. 네, 모든 쓰레드 함수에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전달해줬으면 그 다음에는 저 5개의 쓰레드 함수에서 저 semaphore를 이제 실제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프린트 문을 하기 전에 이렇게 합니다. Semaphore 네, acquire라고 써주고요. 그 다음에 semaphore를 가져왔으면 그 다음에 semaphore 어떻게 해야 되죠? semaphore를 풀어줍니다. 이것도 lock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네, 그래서 semaphore acquire 하고 semaphore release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각각의 semaphore는 acquire하고 release하는 이런 형태를 계속해서 반복, 반복, 반복해제, 반복해제, 반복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죠. 제가 말을 빨리 하느냐고 실수했는데 반복 해제가 아니라 잠금 해제예요. 그래서 5개의 thread가 잠금하고 해제하고 잠금하고 해제하고 잠금 해제하고 이렇게 계속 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5개의 thread가 방금 봤던 것처럼 이렇게 다 찍힐까요? 아니면은 뭐 어떤 식으로 찍힐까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1, 2, 3, 4, 5가 찍히기는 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왠지 좀 그 차이가 별로 안 나죠. 그래서 여기에 임의의 시간을 어느 정도 쉬어주도록 쉬는 시간을 좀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전 예제에서 보여드린 거니까 그냥 쓸게요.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각각의 thread가 특정한 시간만큼만 쉬도록 한 다음에 임의의 시간이죠. 사실은 임의의 시간만큼 쉬도록 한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어떻게 되죠? 1, 1, 2 찍히고 그 다음에 3 찍히고 4, 5 이런 식으로 지금 순차적으로 찍힌 거 볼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1, 2 찍히고 3 찍히고 4, 5 이런 식으로 찍히는 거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찍힌다는 소리는 뭐냐면 thread가 한 번에 실행이 되지 않고 어느 정도 좀 순차적으로 실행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를 메모리상에서 굉장히 많은 숫자다. 뭐 지금 10개, 5개를 해놨지만 이 5개 안에서도 한 번에 thread가 뭐 5개가 아니라 한 2개씩만 실행되도록 할 필요가 존재한다. 그러면 semaphore 초기화 인자로 숫자 2만 제공을 합니다. 이렇게 숫자 2만 제공을 해서 여러분이 실행을 해보시면 파이썬 thread가 그 2개, 최대 2개씩만 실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2개씩만 실행이 되기 때문에 1, 3 찍히고 4, 2 찍히고 나중에 5가 찍히는, 네, 이거 순차적인 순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상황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실행이 되죠. 그래서 이 semaphore라고 하는 것은 thread가 실행이 될 때 특정 수 이상만큼 실행되지 않도록 그 운영체제의 자원을 어느 정도 조절하는데 사용되는 그런 클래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semaphore를 사용을 하시면 thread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도 다 그만큼 쓰지 않아요. 네. 그만큼 동작하지 않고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실행이 되게 되죠. 네. 지금 열심히 찍어도 뭐, 근데 사실 이 결과를 보려면 여러분들 지금 여덟 번째하고 아홉 번째 줄에 쓴 것처럼 제가 쓰셔야, 여러분이 써주셔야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경우도 지금 뭐 1, 2, 3, 4, 5처럼 실행이 될 것처럼 보였지만 1, 1, 2, 4, 5, 3 뭐 어떤 경우는 2, 3 뭐 이런 식으로 실행되기도 하겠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실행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이썬 클래스의 semaphore라고 하는 네, 쓰레드 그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semaphore 굉장히 어렵지만, 네, 굉장히 어렵지만 여러분이 잘 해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이벤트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